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만나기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2장 10절에서 18절입니다. 함께 봉독하심으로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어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이는 확실히 천사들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아브라함의 자손을 붙들어 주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타종교와 기독교의 대표적인 차이점을 아시나요? 기독교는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망에 매어 종노릇 하는 자들을 놓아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우리에게 새 생명과 자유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고 그의 자손들을 붙드시고 도와주십니다. 더 나아가 아브라함의 자손들에게 주시는 언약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아브라함의 피를 가진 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가 아브라함의 자손인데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약속하신 그 언약의 축복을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을 죽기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친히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몸소 대제사장이 되셔서 고난을 받고 시험 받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이해하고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구원의 시작임과 동시에 완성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겐 꼭 필요합니다. 그런 예수님과 평생 동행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